안녕하세요, juhwanparktoy입니다. 이번 리뷰는 MPC 이공이이 본선 진출부터 수상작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일 등 상품이 어마어마하죠. 킨텍스 제이 전시장에서 진행을 했고요. 제 거는 이렇게 설치를 했었습니다. 시상식도 이렇게 멋있게 준비를 해주셨고요. 베스트하비 대표님도 나오셨고 건담홀릭 재룡님도 나오셨었습니다. 이번 연도에는 수상을 하지 못했지만 다음번에는 정말 더 열심히 준비해서 수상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말없이 본선 진출작부터 수상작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감상 부탁드리겠습니다.